일이오 운동 참여 성도님들, 마태복음 일 장부터 오 장까지를 간단히 한 장씩 정리하겠습니다. 핵심만 빠르게 볼게요. 일 장, 예수님의 족보와 탄생 이야기로 다윗과 아브라함의 혈통에서 오심을 보여주고 동정녀 탄생과 요셉의 순종을 다룹니다. 이 장, 동방박사 방문, 헤롯의 박해와 애굽으로의 피난, 그리고 나사렛으로 돌아오심을 다룹니다. 삼 장, 세례자 요한의 등장과 회개의 촉구, 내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드러냅니다. 사 장, 광야에서의 시험, 사탄의 시험을 이기시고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신 제자들을 부르시며 복음의 소식을 전파하십니다. 오 장, 산상수훈의 시작으로 복, 팔복, 의의 완성, 율법의 완성, 마음의 자세와 윤리, 살인, 간음, 이혼, 맹세, 원수, 사랑 등에 대해서 가르치셔서 외형적 율법을 넘는 내적 변화의 길을 제시하십니다. 임마누엘, 수고하셨습니다.